미안, 난 총으로 안 죽여. 어? 자기야 일로 왔어?
Eso Gekko Reyna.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반갑습니다. 이 낮밤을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일찍 왔습니다. 토탈 경기 끝나고 난 그 날부터 컨디션 회복이 안 돼. 그냥 계속 피곤해. 또 아침이라 큐가 잡힐지 모르겠네. 이제 열두 시에 영상 안 올림. 아, 그게 어제는 대회 영상 올리느라고 늦게 올린 거고 오늘은 대회 영상 올리느라고 일찍 올렸습니다. 그 대회 시즌 아닐 때는 계속 열두 시에 올라가긴 할 거예요. 뭐 전날에 대회 했다 하면 이제 다음날에 일찍 올라올 수도 있고 늦게 올라올 수도 있고. 여기 열세 살 페가수스 이 친구가 떠오르는 신인인데 이 친구가 그렇게 잘하는데 이 친구랑 저번에 내가 만났던가 듀오를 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어, 우리 팀으로 왔다. <laughs> I'm Viper no. 귀엽네. B. 와 진짜 에바야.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이 친구 peeking 맛있네. No B guys.
Reyna.
Two more, two more.
스파이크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치, 제트 안 보이지.
B B B B one B one B. One two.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
아니 얘네 되게 약간 예상이 안 가게 게임을 하네.
Oh, I'm mystery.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Two was
아! 씨! 아! 오이?
적군이 절약왕.
아, 나 이런 걸 리플레이로 상대 입장에서 한번 싹 봐줘야 되는데. 아, 너무 좋다.
Three three three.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hero, one hero.
어머, nice.
One more, one more.
Mama.
복제품 처치.
살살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어, B, B죠?
Yeah, maybe B.
어야, 바이퍼처럼 크다. 에이.
시야 확보 중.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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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at?
아, 뭐 저기 위에 올라가 있냐.
똑똑해봐라.
B.
Four, four B. Let's counter it. On the yellow, on the yellow.
오오오, 씨. 어.
아, guys, four up, 아, three up, three up. 아, 아, 소바, 소바로, 소바로, 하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Can you guys make noise A? 아, make noise A, make noise A. Don't come B, don't come B.
What is uh, Luigi?
여기요.
아, 그, 그, 싸, 그냥 A에서? 어, 아, 씨, 됐네. 아, 씨. 워커에 소바 내려와서 이거 바닥으로 와봐.
바이퍼 B, 바이퍼 B.
잘 자.
바이퍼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계세요?
여기 있었구나.
아, 이거 소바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뒤에서 해, 뒤에서.
아, I recon first. Viper.
앞쪽 정찰 중.
아, 씨.
No, no, no.
안돼. Let's go.
앞쪽을 정찰한다.
Let's plan. Let's plan and then go back. I'm gonna lurk, guys.
No D P S, no D P S.
됐다.
Okay, I ping for you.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defuse, no defuse.
클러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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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팀 에이스. 수비팀 승리.
아, 근데 이거 애들 신경 안 쓰고 집중했으면은 이십팔 킬 정도 했겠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수류탄! 가서 처치. 간다. 너무 느리잖아.
미안한데 난 총으로 안 죽여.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무결점 플레이.
확실하잖아.
폭탄 간다.
아,
폭탄 받아라.
I'm blind.
폭탄 로봇 출동.
One shower, one shower.
수류탄.
Hey, two eight, two eight, two eight.
One lamp, one shower.
Can you shower? I want to picking lamp.
Okay.
그래, 바로 이거지.
방법이?
One lamp.
No, just plant, just plant, just plant.
No, no, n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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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버림받아 버렸다.
수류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I'm coming.
이제 모두 파티를 열어볼까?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호. 아이, 뭐 이 정도로 환호성을 그 정도 아니었어 임마들아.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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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제 못 될걸? 수류탄!
Three more, three more.
아군이
아, 존나 아깝다. 이거 따고 저거 한 번 더 peeking했으면 두 명 더 따는 건데. 엔티.
아, cam, cam, cam.
잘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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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ming, coming, coming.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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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Okay, okay, okay. Let's go.
One A, one A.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시작이다.
다시. 다시 one more, 다시 one more.
Oh, I think I
One lamp, one heaven.
어? 자기야 일로 왔어? <laughs> 자기 램프로 들어갔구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바로.
아, 엔티 엔티 엔티. 씨티로 빠진 줄 알았는데. 님들 근데 나도 좀 몰랐는데 그런 게 있대. 사람이 살이 찌잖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방송으로 볼 때 내가 살 빠졌을 때랑 살 안 빠졌을 때랑 그 인상이 다른가 봐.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아, 이게 진짜 그런 게 있나 봐. 내가 살이 지금 좀 많이 쪘거든요? 많이 찌니까 사람들이 눈도 제대로 뜬지도 몰라. 얘가 눈 감고 게임하는 줄 알거든. 되게 약간 뭔가 심술나 보여. 그래서 살 진짜 뺄라고.
Oh my god. Three.
One more, one more. Two, two, two.
For that.
Going back, going bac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샤워였어, 샤워. 칼포 계신, 칼포 계신, 칼포 계신, 칼포 계신. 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오, 이게 원래, 아, 아, help me. 아, 진짜로. 아, 진짜. 오, 씨. 어, 어, 어. 아니, 이게 몰려?
스파이크 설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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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 back site 하나, 하나 더. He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하나 있겠다. 왼쪽에. 아이고.
연막탄 투하.
사이퍼.
오?
One B short.
액션. 액션 개꺼레나.
Maybe already. Or three.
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씨발! 와, 뜰딴 게 아니라 와이어 일로 갔다가 일로 날아갔어, 씨. <laughs> 진짜 개레전드다.
Can you show us smoke?
Yep.
에이, 러시, 러시.
잡았다. 폭탄 로봇 출동. 수류탄!
Gekko plant, Gekko plant.
Top righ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one shot, last one shot.
수류탄!
Five forty-four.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마이너스 nine!
Minus ninety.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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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수비팀
Nice.
아, 방금 이거 마이너스 nine 브리핑 이거 사기 올려주는 브리핑이었어. 자, 여러분들 저는 세 시에 팀 연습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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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